알 거야. 그래. 이거 보여? 그래. 알았어. 알았어, 프랭크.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았지? 자, 지금은 가능성이 어떤 것 같아? 내가 볼 땐 성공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것 같거든, 안 그래?
Don't you?
계획은 간단했어. 조용히 들어가서 세레나를 찾아서 프랭크에게 가져가는 거. 근데 지랄 맞게도 네가 중간에 사라졌지. 네가 무슨 씨발 마술사라도 돼? 미리 말해줄게. 나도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마술이 하나 있거든. 프랭크가 좋아서 자지러질걸. 그래, 잘 봐. 짜잔! <laughs>
어.
질문은 딸랑 하나야. 세레나는 어딨어?
우와, 장난이다.
비밀 미팅이다. 문 열지 마.
오, 여보 이거 봐. 대박, 대박. 대박. 어떻게 나오지?
프랑스 놈 토니가 죽었어.
맞지?
보내줄 수밖에 없었지.
장난이지, 이거.
러시아 놈들한테 붙었거든. 씨발!
어. 야, 봐봐.
빅터 코슬로프 그 개새끼랑 개 같은 돈에 붙었다고!
우리 집 영감이 현명한 게 말이야. 항상 감방이랑 무덤 속에서는 돈을 못 번다고 하셨거든. 100번 맞는 말이야. 근데 러시아 놈들은 생각이란 게 없어. 아무나 쏘고 싶어 안달이지. 쓸데없이 사람을 죽여. 경찰이 아무리 썩었어도 그건 안 넘어갈 거야.
마이크 인식을 하나?
코슬로프 같은 놈은 어떻게 처리하는 줄 알아? 도둑질을 하는 거야. 그럼 경찰한테 안 죽더라도 같은 편이 죽일 정도로 발광을 하거든. <laughs> 그리하여 바로 오늘 밤 어쩔 수 없이 놈이 가장 아끼는 물건을 가지러 가는 거지. 놈이 사랑에 맞지 않는 다이아몬드. 세레나 말이야. 이게 필요할 거야. 휴대폰. 깨끗한 물건이지. 일 끝나면 버려. 이어피스. 양손을 써야 하니까. 현금. 작업용이니까 뻘짓하지 마. 자, 경보는 안 울리게 손 써놨으니까 그냥 걸어 들어가서 다이아 챙기고 빠져나오면 돼. 쉽지? 얘기할 일이 더 있어. 비즈니스 얘기야. 입간에 많은 게 걸려있어. 너한테도 말이다. 너랑 만난 지도 한...
야야야! 러시아 놈들 파티에 가 있어라.
아무나 들여보내지 말랬잖아!
내가 아무나게 프랭크! 네가 만든 통행증 구해왔다고. 데이브네 애들이 컴퓨터로 만들어주지.
고맙지만 미케 얘기 중이잖아.
염병순 헛소리만 하다라. 그래, 무슨 얘기 중이었어?
잭이나 꺼져! 네가 무슨 경찰이냐? 나가서 밴이나 끌고 와!
<laughs> 알았어, 프랭크.
개새끼. <laughs> 원래 얘기로 돌아가서 널 꼬마일 때부터 봐왔지. 네가 여기 왔을 때부터 넌 가족의 일부였고 나도 널 가족으로 생각해. 난 이제 뒷자리로 물러나서 그동안 쌓아올린 것들이나 즐길까 해. 여기 불 좀 붙여봐.
미키 저 새끼, 저거 조직 운영은 고사하고 지 앞가림도 못해. 그에 반해 넌 위기의 순간 우리 왕국을 코슬로프 같은 놈들한테서 지켜낼 능력이 있어. 그래도 능력은 증명해야지. 이게 뭔 줄 알아? 이건 우리 비즈니스 전부가 적혀있는 장부야. 오늘 밤 일만 끝내면 전부 네 거다. 이제 꺼져.
뭘 꼬라봐. 눈 깔 때는 꼴이 간이 부었구나. 지금부터 게임을 하나 할 거야. 세레나 어디 있어란 거야. 지금쯤 지구 반대편에 있을 줄 알았지. 근데 여기 있네. 나랑. 우린 세레나가 어디 있는지 정말 궁금하거든. 존만한 새끼야. 내가 싸그리 태워버릴 줄 알아. 프랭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알 바 아니고 너 따위 씨발 절대 안 믿어. 왠 줄 알아? 그날 세레나를 빼낼 수 있었던 건 딱 둘뿐이야. 너 아니면 나. 그게 씨발 나였을까? 씨발 말해! 어, 프랭크. 운빨 좋네. 너랑 얘기하고 싶단다.
그래. 딜레마가 좀 생겼다는 건 알겠어. 미키는 잠깐 내버려두고 그냥 네가 직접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말해.
빅터 코슬로프의 서재. 무슨 뮤지컬 보는 거야? 이걸로 뮤지컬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좋아, 옥상에 자리 잡았어. 너 보인다. 이제 망할 다이아나 찾아. 프랭크가 경보기를 처리했다니까. 누가 오면 내가 알려줄게. 암호가 어딘가 숨겨져 있을 거야. 계속 찾아봐. 프랭크가 코슬로프의 책상에 있댔어. 서랍 뒤져봐. 그 안에 있을지도 몰라. 그건 또 뭐야? 무거워 보이는데. 경비 온다. 몸 숙여.
전부 이상 없다.
이제 됐어. 경비가 못 봤어. 거기서 뭘 놀고 있는 거야? 계획을 명심해. 세레나를 찾아서 집으로 가는 거야. 빨리 좀 하지. 젖꼭지 얼어붙겠다.
서재 이상 없어.
젠장이 프랭크가 경보기를 처리했다더니. 내가 밴 끌고 갈 테니까 알아서 뚫고 나와. 시끄러워질 것 같. 처리해버려. 세레나 데리고 튀자고.
조심해, 임마. 놈들이 더 온다. 잘했어. <laughs> 세레나 데리고 빠져나가자.
다시 났어?
잠깐만. 확실히 짚고 넘어가자. 빅터놈의 경비를 처리하고 세레나를 집어서 날랐다고? 그럼 젠장 뭐가 문제야?
세레나가 보더구나.
다이아가 어디 있는지는 말해. 내가 거기로 가면 너희 둘 다 뒤질 줄 알아. 그러니 망할 위치나 알아, 내 미케.
프랭크. 아, 젠장할. 자, 쉬는 시간 끝이다. 어, 씨발, 너 이 새끼. 크리스마스 트리 마냥 들쑤셔놨잖아. 이 무자비한 놈. <laughs> 장하다, 임마.
야, 눈 제대로 떠. 상황 아직 안 끝났다.
Robert blamed his work at the lab.
씨발 가슴이 찢어지겠네.
The daily gamma and X-ray bombardments he'd received were supposed to be safe.
뭘 기대했어? 장갑?
But Robert had suspicions. Not only had he lost his hair, his potency, and now his wife. For those 4 years, Robert had buried his beloved canine companion, Ray.
나가, 문 닫아!
Also Lucky and Satan, his cats, along with a shoal of goldfish.
러시아 친구들이 파티가 끝나서 아쉬웠나 보네.
However, Robert soldiered on, a firm believer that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저 진짜! 저 씹새끼들을 묵사발을 해버려! 이 더러운 자식! 무사고 할인을 날아갔고! 받아! 너도 뭐라도 해야지! 내 고무장기지를 보여주라! 기름통을 걸쳐! 모두 이제 보자! 멍청한 짓 하지 마! 먹어라! 장전의 멍청아! 잘 쏘네! 예! 여기 진짜 맛! 잘 쏘네! 장전!
무장대전이 이 염병을! 저 자식 뭐 입은 거야? 방탄복이야? 코슬로프놈 제대로 방송하네. 이런 젠장을! 우리 완전 무방비 상태야! 잠깐! 한번 가까이 가볼게! 꽉 잡아! 들이받아버리겠어! 마시안들의 짜자! 와! 저놈 알아서 뛰기래! 다시 저 등산대 박을 거야! 꽉 잡아! 탄약상자를 맞춰! 제기를! 탄약상자를 쏴! 씨발 방금 봤냐? 씨발 봤냐고! 씨발 존나 멋졌어! 씨발 아슬아슬했어! 존나 아슬아슬했지. 경보기. 망할 경보감. 마음의 칼. 아니, 뭔가가 존나 이상하다고. 프랭크가 확실히 경보 처리를 했다고 했지. 젠장 거짓말이야. 그 새끼 조직을 정리하는 거야. 프랑스놈 토니가 어떻게 됐는지 생각해봐. 우리가 다이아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되졌다고 생각하겠지. 염병을! 세레나. 프랭크가 경애하는 세레나는 우리한테 있어. 그 새끼는 세레나를 원하지. 그리고 이걸 가지러 오면 그 새끼를 죽여버리겠어.
프랭크, 씨발 전화 좀 받아.
죄송합니다. 프랭크 씨는 지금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자기의 다이아몬드를 채간 도둑놈 새끼 둘 때문에 바쁘시가는 사생활은 좀 존중해줘야지. 자, 이 건에 많은 게 달렸다는 건 알 거야. 너한테도 말이지. 그래서 내가 직접 처리해야 하겠니? 아니면 너희 중 한 놈이 어떻게 된 건지 말할래?
하하, 진정해 프랭크. 안 그래도 젠장 블로토치 쓰려고 했어.
너 이 새끼 미쳤어? 지금이 무슨 암흑시대야?
어허, 프랭크. 내가 이 씨발놈들 눈가를 태워버리면 암흑시대가 오겠지.
무슨 개같은 프랑스놈 토니?
아니야, 프랭크. 경보. 젠장 경보가 울렸잖아. 토니도 그렇고 씨발 조직 정리하는 거지.
씨발, 프랑스놈 토니 그 새끼는 잡놈이었어. 잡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너도 알잖아, 메케.
말빨로 넘어가려고 하지마, 프랭크. 니놈 사기치는 것도 이제 질린다. 넌 우리 속였어. 넌 끝이야.
좋아, 이제 이 머저리를 쏴버려.
그런 말 듣지 마. 뱀 같은 놈이야. 죽여!
뭘?
척가라 임마. 이 씨발. 너 잘 알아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너 이 새끼 딴 생각하는 줄 알았을 거야. 젠장, 빠져나가자. 코슬로프가 온다. 저런 새끼가 어디서 주웠을까? 애미애미도 눈에 안 뵙겠지. 사실 누군들 안 그러겠냐. 잘 자라, 프랭크.